비에고 top 뛰거나 집 짓거나 둘 중 하나인데. 아씨. 아. 아니, 좀 억울하네? 아니다. 알면서도 당한 내 잘못이다. 제이스 월식 나오기 전까진 그래도 계속 이길만 하거든요? top은 그다지 손해는 아닌 듯함. 아이템도 이 정도면 비슷하네. 근데 이제 여기서 비에고가 또 온다면? 어! <laughs> 아, 진짜 좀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플래시 없잖아 너. 백날 top 봐줘봐. 제이스가 나 이기나. 오케이, 발분 나왔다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나도 초반에 비에고 안 당해줄 수 있었는데 아쉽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제이스야, 참지 못하고 나와버렸구나. 고맙다. 솔직히 다이브각 안 주길래 좀 무리하려고 그랬는데. 아이고 뭐야. 아니 테리 왜 여길 타죠? 음... 나이스. 어 뭐야. 나 궁 십 초? 아 잠깐만. 어?
야옹. <laughs> 세릴다 한번 가볼게요. 슬로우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발분이랑도 좋을 것 같고. 어? 이건 좀 무리한 거 아닐까 얘들아? 나이스. 왜 아무도. 그렇지. 이게 맞지. 오공 더블유. <laughs> 야옹. <laughs> 야, 뭐야. 너무 까불지 혼자서. <laughs> 나 테론이야. 궁도 좀 있으면 돌고. 근데 세리, 세릴다 뽑고 가고 싶은데? 나 세릴다만. 어? 애쉬 궁 뭐야. 나 텔 탔어? 맛있어 보이는데? <laughs> 야옹아. 한 대만. 와, 제리 진짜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짝 애매하긴 한데 이게 되네? 약간 무리했다 생각했는데 다행이다. 제리 이 녀석. 와드. <laughs> 아, 나 top 밀고 싶었는데. 갈게. <clears throat> 가자. 브랜드. 다음. 까비. 어, 뭐야. 내가 잘못 봤나 했네?
어, 쫄지 말아봐. 나, 나 이거 열매만 먹고 가자. 나이스. 어? 고양이도 잘 가고. 느려져라. 내가 너를 위해 맞춤형 템트리를 준비했어. 제리 kiting하는 거 꼴보기가 싫어. 오리아나 내려와. 싸움 걸어야 돼요 이거. 제리 궁 살짝만 기다리면 안 될까? 바론 계속 친다고? 맞나? 잠깐만. 으. 나 텔, 나 텔 탈게. 오공아, 너 혼자야. 그래. 왜 이렇게 따로 놀아? 어렵네. 무섭지 않니, 얘들아? 그치. 얘 궁 없잖아. 유미 못 들어가죠? 어, 못할 것 같아서 풀 썼다, 그냥. 아, 근데 세릴다 아이템이 되게 괜찮네? 이 암살자 녀석들 이렇게 좋은 템을 지네들만 가고 있었어? 안돼! 일로와! 아, 아, 잠깐만. 어? 야, 오리아나 너 세구나? 미안하다, 내가 못 믿었다. 아니, 궁을 플래시로 피하려고 그랬는데 반응속도 실화야? 맞아버리고 불을 썼네. 나이스. 갈게. 오공이 좀 멀긴 한데 잡아야 돼. 나 빠진다. 나이스. 나이스. 끝났다.